빌리포서 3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일만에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집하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받게 하고, 율법에 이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어, 내주 예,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음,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아니요 어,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이라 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걷는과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아, 어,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음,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루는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 지니, 음, 만일, 어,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떠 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나를 어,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어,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 어, 이제도 눈물로, 어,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어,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 그들의 신은 배요. 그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어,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음, 그는, 어, 그는 자기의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어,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